제가 직장 생활을 하느라 요리를 자주 안 해서 사실 좀 부끄럽지만 음식 솜씨가 없거든요. 남편도 저희 엄마가 반찬 보내주시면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 제가 한 반찬은 입맛에 안 맞는지 손을 안 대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요리에 자신이 없는 사람도 창업이 가능할까요?
하남에 있는 저희 직영점의 경우에는 매일 신선하고 다양한 식재료가 매장으로 배송이 됩니다. 매장에서는 레시피에 맞춰서 재료를 준비하고 조리를 하시면 되고요. 본사에서 전문 인력이 5일 동안 조리 레시피와 직영점 현장 실습을 병행하여 교육을 해드립니다. 매장을 오픈하시게 되면 5일 동안 현장에서 지원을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조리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셔도 본사에서 해드리는 교육만 잘 받으시면 오픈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과 교육을 해드립니다. 또한 반조리된 상품들이 입고돼서 매장에서는 간단한 조리만 하시면 되는 품목들이 있고, 진열만 하시면 되는 완제품이라든지 주방에서 정성들여 조리하시는 즉석조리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심히 배우고 반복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맛있는 반찬을 누구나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운영하던 가게를 정리하고 업종을 바꾸려고 하는데 기존 점포로 창업이 가능할까요?
점포가 있으실 경우는 본사 영업 담당자의 상권 분석 및 현장 입지 조사를 통해 출점 가능 여부를 판단하신 후에 본사 승인 절차를 거쳐서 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본사 승인 후에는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장 조사 시에 저희가 기본적인 매장 입지, 그리고 관련된 위치라든지 형태, 평수, 유동인구 조사를 해서 출점 타당성을 체크하게 됩니다. 점포가 없으신 경우도 있으실 텐데 상권 분석 의뢰서를 본사에 제출하시면 저희 영업 담당자가 입점 가능 지역 선정 후에 철저한 상권 분석을 통해 후보 점포를 두세 군데 개발을 해드립니다. 그 후보지들 중 점주님께서 결정을 하시게 되면 역시 본사 승인 절차를 거쳐서 계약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저희 본사와 가맹점주 분들이 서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좋은 점포를 찾기 위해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퇴직금하고 이래저래 모은 돈으로 시작을 하려는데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자, 창업 비용은 15평과 30평대로 나눠지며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인테리어 비용과 주방 설비에 관한 비용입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평당 200만 원 선으로 보시면 되고, 간판 비용은 15평과 30평대 동일합니다. 별도로 발생되는 비용은 매장 컨디션에 따라 다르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 실측을 통하여 추가적인 전기 승압 비용, 냉난방기 등과 같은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또한 매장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쇼케이스 냉장고의 경우 역시 현장 실측에서 매장 사이즈에 맞게 저희가 맞춤형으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별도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또한 점포를 구하시는 임대 비용을 고려하셔서 전체적인 창업 비용을 수립하셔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약 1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 부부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개업을 하게 되면 주위에 어떻게 알릴지가 제일 고민이 되더라고요. 혹시 본사에서 이런 부분도 도움을 주시나요?
아무래도 매장을 오픈하시게 되면 홍보 마케팅 쪽이 가장 고민이 되실 텐데요. 저희 본사에서는 장기적으로 가맹점이 잘 되기 위한 지원을 여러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등 SNS를 활용한 마케팅, 홍보, 이벤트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배달의 민족 같은 배달앱 리뷰 관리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블로거를 활용해서 지역 맛집에 우리 그 가맹점이 소개될 수 있도록 바이럴 마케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언론 그리고 온라인 언론사를 통해 가맹점 오픈 소식을 보도자료를 통해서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점포 주위에 아파트 재개발도 하고 있고 세대수도 많은 편이라 반찬 가게 입지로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 도전 위치가 있다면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본사에서는 입점이 가능한 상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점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지역이 있으실 경우는 상권 분석을 해드리고, 또한 반찬 전문점의 경우는 우선 주택이나 아파트 밀집 지역을 좋은 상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입점이 가능한 아파트 상권의 경우 기본적인 세대수가 있어야 하고, 역세권 및 중심 상권의 경우에는 사무실들 그리고 배후지의 다세대 주택 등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 좋습니다. 정확한 입지를 설명을 드리자면 출퇴근하는 직장인, 특히 경제활동을 하는 여성이 포함되면 좋고요. 가정주부들의 유동인구가 많은 곳도 역시 입지로서는 굉장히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매장의 접근성이나 가시성 또한 매장을 선택할 때 중요한 고려 대상입니다.
저도 그렇고 바깥 양반도 퇴직을 하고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반찬 가게가 시장성이 있을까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여러 가지 라이프스타일이 변하고 있으며 그 여파가 이제 외식 시장에까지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배달 관련 업종이 요즘 들어 가장 큰 상승세와 함께 매출에서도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맞벌이와 1인 가구 여성의 경제활동이 증가하기 때문에 반찬 시장은 외식 시장에서 하나의 굉장히 큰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현상과 더불어서 HMR 제품과 밀키트 제품 등 가정 간편식 시장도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다 갖추고 있는 반찬 시장의 시장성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고, 앞으로 당분간은 이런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전문가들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메뉴가 많다 보니까 식재료도 많이 들 것 같은데 반찬 가게의 수익성은 어느 정도 될까요?
본사가 운영하는 직영점의 경우 현재 배달 매출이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고, 기존에 이용하시던 고객들이 점점 단골 고객들이 돼서 재구매율도 초기에 비해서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찬 전문점의 원가는 브랜드마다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현실에서 저희 김수미의 엄마 손맛은 최상의 재료를 가지고 위생적으로 음식을 만들고 그 맛을 유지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식재료의 원가는 약 40에서 45%이고 가맹점주님께서 계약하시는 매장 임대료와 실제 운영하시면서 발생되는 인건비를 제하시고 전기, 가스, 수도 등의 일반 관리비와 본사에 납입하시는 로열티 비용을 합한 금액 약 7%를 제외하시면 순이익이 됩니다. 어떤 상권에서 얼마만큼의 매출이 나올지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상 수익을 예측하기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통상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영업에 필요한 경비를 계산을 해보면 약 80에서 82%의 비용이 발생이 되고 그로 인해 점주님께서 가져가시는 수익은 약 18에서 20% 정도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는 결코 적은 수익은 아니라고 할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매출은 매장을 방문하는 매출 기준입니다. 배달로 발생하는 매출은 추가 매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달을 하기 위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수익과 관련된 숫자는 어디까지나 예시일 뿐이고 어떤 변수에 의해 발생되는 비용이나 수익은 실제로 발생되는 임대료나 인건비에 의해서 변동이 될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가맹점 계약을 하게 되면 오픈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본사에 창업 문의를 주시면 일단 1차적으로 영업 담당자와 상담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입점이 가능한 상권과 입지를 파악한 후에 본사와의 승인 절차를 거쳐 점포 임대차 계약에 이르게 됩니다. 이후에 인테리어와 주방업체 현장 실측을 통해 도면 작업과 세부 견적 작업이 이루어지고 본사와 가맹계약 이후 업체와의 공사계약도 비슷한 시기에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이 진행된 후에는 가맹점주님께서는 본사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을 받으셔야 하고요. 본사에서 약 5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매장 실습도 포함해서 레시피 교육과 운영 실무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받으시는 동안 인테리어 공사는 진행이 되고 공사가 완료되면 또한 본사에서 매장이 잘 오픈되실 수 있도록 최종적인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가 완료가 돼서 매장이 오픈이 되면 본사에서 5일 동안 지원을 통해 매장 운영에 지장이 없도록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의 진행 기간을 합쳐보면 최소 약 4주에서 6주까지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본사와 시간 조율을 통해서 오픈 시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식재료로 만들어 배달앱 고객들에게 검증된 맛. 그리고 김수미라는 강력한 브랜드.
국민엄마 김수미의 손맛을 그대로 담은 치유 and 힐링 프리미엄 반찬 전문점 김수미의 엄마 손맛. 이제 성공 창업 신화에 동참하십시오.